네, 이른 아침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를 기다리는 사람들로 북적이는 현장을 찾아가 봤는데요.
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가 돌아왔습니다. 바로 강타 씨의 제대 현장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많은 팬들이 벌써부터 그를 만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네, 더욱 멋진 모습으로 우리 곁에 돌아오는 강타 씨를 보기 위해 세계 각지에서 팬들이 모였는데요.
야,
자, 이렇게 네, 줄을 서서 걸을 만큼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팬들이 행군을 하시는군요.
오랜 기다림 끝에 후임병들의 환호 속에서 늠름하게 걸어 나오는 강타 씨를 볼 수 있었는데요. 더 멋있어졌죠?
와, 멋지네요.
네, 이 얼마 만에 만남입니까? 팬들의 환호를 들으니까 저 역시도 설레더라고요.
돌격이네요.
드디어 전역을 알리는 강타 씨의 인사.
신고합니다. 병장 안칠현은 2010년 2월 19일부로 전역을 명받았습니다. 예, 신고합니다. 돌격!
돌격!
와, 이제 좀 실감이 나세요? 어떠세요?
예, 정말 실감 많이 나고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 그동안 고무신 거꾸로 신지 않고 오늘만을 기다렸던 팬들 참 훈훈한
예.
여긴 지금 눈이 오고 있습니다.
광경입니다.
네.
예, 군대에 있을 때의 눈과 이렇게 제대하고 났을 때의 눈 뭔가 느낌이 틀릴 것 같아요.
부대에 있을 때 눈은 악마의 비듬 가루라고 하고요. <laughs> 눈이 내리면 아침에 이제 뭐랄까 볼멘 소리부터 하고 하루를 시작하는데 전역하는 날 이렇게 눈이 오니까 굉장히 아름답네요.
이 아름다운 눈 만끽 좀 하세요.
네. <laughs>
<laughs> 선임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나 이런 것까지 해봤다.
제가 소녀시대 매니저 통해서 소녀시대 직찍 사진을 보내달라고 <laughs> 부탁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폴라로이드로 소녀시대 9분 사진을 직접 찍은 사진을 이렇게 부대로 보내준 적이 있었는데 인기 만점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오셨어요?
한 번 이렇게 면회 왔었어요. 근데 한 번 왔다 갔더니 부대가 난리가 나가지고 그 이후로는 제가 또 와달라고 부탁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
그렇죠.
네, 이날은 강타 씨 부모님도 오셔서 아들의 전역을 축하해 주었는데요. 남자다워진 모습을 보고 굉장히 흐뭇해하시죠?
네.
이렇게 국방 의무를 충실히 잘 마치고 건강한 모습으로 보니까 되게 기쁩니다.
제대 축하 케이크 커팅식에 이어 강타 씨가 준비한 깜짝 선물.
They know the Santa is way.
네, 팬들을 위한 강타 씨의 부드러운 노래 선물이라면 추운 날 강타 씨를 기다리며 꽁꽁 얼었던 몸도 사르르 풀리겠죠?
It's gonna say. 예, 감사합니다.
더 멋있어졌어요.
네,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요즘 대세가 몸짱인 거 다들 아시죠?
네.
어떻게 좀 복근 식스팩 만드셨나요?
네, 기대하시면은 뭐 한두 달 뒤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한두 달 뒤에 지금 바로 당장은 안 되고요?
네. 예, 조금 더 보완할 부분이 좀 있습니다.
예.
<laughs>
네, 오늘 딱 2시간 전이었습니다. 강타 씨의 제대 기념 팬미팅이 있었는데요. 네, 저희도 정말 오래 기다렸습니다. 어제 군복 입은 모습과는 달리 말끔한 정장 차림으로 팬들 앞에 선 강타 씨. 꼬박 2년을 기다렸던 팬들에게는 강타 씨의 감미로운 노래가 더할 수 없는 선물이 되었는데요. 네, 진정한 남자가 되어 돌아온 강타 씨, 앞으로 멋진 활동 기대하겠습니다.